효성인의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넓혀주는 시간, 에이아이 아나운서 이세별.
김효성입니다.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비대면 활동이 확산하면서 사회 전반에 키오스크가 빠르게 도입됐죠. 하지만 그 속도가 빨라질수록 디지털 소외계층이 느끼는 장벽도 커지고 있습니다. 고령층 어르신들이 키오스크 사용이 어려워 차표를 발권하지 못하거나 음식 주문을 포기하는 사례, 또는 시청각 장애인과 휠체어 이용객이 키오스크 앞에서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일들이 보도되곤 하는데요. 정부는 장애인이 키오스크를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내년부터 공공기관, 의료 부문 등에서 점자 블록, 음성 안내 서비스 등을 의무화합니다.
디지털 소외계층을 보듬는 키오스크 기술은 효성티앤에스가 앞장서 왔습니다. 음성인식, 점자 서비스 전문 기업과 협약을 맺고 고도화된 배리어프리 키오스크를 개발했습니다. 공공기관 민원 신청용 제품이 첫 선을 보였는데요. 앞으로는 병원과 지하철 등으로 영역을 넓혀나갈 계획입니다. 모두를 위한 효성티앤에스의 기술력, 앞으로도 기대합니다.